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속에서 착한 일을 이루시는 주님입니다. 본문은 빌립보서 1장 6절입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정사와 권세 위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하고 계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욥은 자신이 받는 고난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욥기 1장 20절에 보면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라고 했습니다. 욥은 언제 하나님을 경배했습니까? 욥은 자신이 소유했던 모든 것, 즉 가족과 종들, 모든 소유물들을 잃어버린 후에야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욥은 고난을 통해 모든 것을 잃어버린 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욥기 1장 21절에 보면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욥은 자신의 고난에 대하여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어떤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욥은 큰 고난을 당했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께 대한 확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욥기 23장 10절을 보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시는 착한 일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하시는 착한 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는 그가 시작하신 일을 온전히 이루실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메섹으로 가는 노상에서 바울을 사로잡으셨고 바울은 그의 삶 속에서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 끝까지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 하시고자 하는 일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뒤에 있는 모든 것을 잊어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로 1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좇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좇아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대해 그와 같은 확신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속에서 그의 하시는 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 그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 모든 뜻과 사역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주님과 동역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온전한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과 긍휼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행할 때마다 항상 우리에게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따르지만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모든 것을 포기하지 않도록 강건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